불마왕보다 50% 더 매운 염라대왕 라면 먹을 생각 없어?
염라대왕 라면은 또 뭐야? <laughs> 염라대왕 라면.
탈코 못 만든 건 아니지. 잘못 만들었어.
염라대왕 라면도 있어? 잠깐만. 아, 이게 안 깔려 이게. 아, 덫을 안 집었나 지금? 자, 이렇게만. 나 이렇게 느려진 것 같지? 응? 이상하다. 님들 나 완전 느려진 것 같아. 아, 이렇게 느려진 것 같지? 원래 이렇게 느렸나? <laughs>
애옹이가 금식하더니 이불 위에 토했습니다. 난초 뜯어먹은 걸 토함.
감사합니다. 데드하드가 있겠죠? 없네? 어, 한 명 걸렸다. 좋았어. 빨리 가야지. 어디서 탈출을 하려고? 예? 어디서 나갈라고? 어? 데드하드 써봐! 써보라고! 어? 응!
즉석 복권 10만원 당첨돼서 가족이랑 고기 먹었는데 고기값이 36만원.
아! 이 새끼 이거! 혼날라고. 어?
수의사입니다. 고양이한테 초콜릿 같은 거 주면 바로 받아먹으니 절대 주지 마세요.
자, 간다. <laughs> 님들 뭐함?
빠라바바빠밤. 김도한테 1,000원 줘야지.
안 되잖아. 멈춰!
감사합니다. 어? 내가 아주 혼구멍을 내줘야겠어 이놈들. 어?
엄마가 사람 때리는 게임 하면 성격 난폭해지고 다른 자아가 생긴대.
이놈의 새끼들, 이놈의 새끼들. 거긴 유사 판자라고.
これが韓国の美人なとんかつの味ですか。
<laughs> 데드하드를 써야 된다고. 오케이. 아, 스프린트였지? 아, 나 자꾸 까먹네. 요새 기억이 가물가물해 그냥. 응? 기억력이 자꾸 감퇴되는 느낌이야. 아이고. 아이고, 걸리셨어요. 예. <laughs> 앞을 잘 보셔야지. 그 바닥에 맛있는 돈가스가 있는 것인데. 좌측의 소리. 여기 어디서 소리 났는데? 오, 깜짝이야. 아우, 깜짝이야. 아, 놀랬네 그냥. 사람이었어? 아니, 난 쥐한지 알고 놀랬잖아. 응?
형캠하면 배경이 밝으니까 젊고 건강하고 잘생겨 보여요.
아, 감사합니다. 일로 갔는데? 응? 발자국의 흔적이 보입니다. 너가 걸리는 거 아니야? 어? 아, 돈가스 있는 거 아는구나.
김도 김도법으로 1차 면접 합격하고 금요일에 2차 면접 잡혔다고 알리세요.
아, 네, 파타퐁 샤카퐁 파타파타퐁퐁님 감사합니다. 아, 축하드려요. 파이팅! <laughs> 힐 다 했네. 수고했어. 고생 많았고. 얘 잡자. 모함! 야, 이게 빠른 거 봐라. 어? 벌써 저기까지 갔네. 응? 아, 이 소리는? 아, 덫이 없어서 이거 뭐 할 수가 없네. 응? 이거 내려야 되지 않을까? 아, 이거 근데 이거 안 내리네. 오케이. 아! 아! 아, 따가! 아, 따가! 아, 따가 죽는 줄 알았네. 어, 좋아. 근데 얘 잡자 그냥. 쟤는 냅두고 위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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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 깨자 이거. 쭉 뺐어 이쪽으로. 근데 지금 집을 돌고 있거든? 그냥 여기 있어도 될 것 같은데? 저기 있네. 반갑다. 아, 뭐 막걸리지 이거? 아마 막걸리인 것 같은데?
오케이. 아, 거기 있네. 없네. 나 있는지 알았지? 그럼 끝에 거 돌리고 있을 거야 아마. 지금 여기서 내가 계속 휘젓고 있으니까 저거 돌리고 있을 거야. 하나 둘 셋. 저기 있네. 지금 저 보였죠 잠깐? 여기 지나가는 거 보였어요 방금? 여기 팽민이 달려가는 팽민이 스프린트인 거 같은데. 여기 판자 빠졌나? 기억이 판자 빠진 것 같기도 하고. 팽민이! 아, 근데 지금 중요한 거는 1퀘를 내가 했나? 기억이 안 나네? 저 도대체 몇 번 걸렸지 얘네들? 아, 많이 걸린 것 같은데? 그냥 잡아놓기만 하면 되는 건가? <laughs> 세네 번? 아, 모르겠다 그냥. 아니 그게 아니라 갈고리 걸린 횟수가 아니라 그 1퀘 덫에 걸린 횟수 말하는 거야. 어! 보였다. 아니! <laughs> 개구가 거기에 있었다니? 와. <laughs> Yes! 호잇! 이거. 맑고 청량한 소리가 나려면 이거 두들겨야 돼. 이건 아니고.
와, 8개월 동안 부모님이 일쾌하는 걸 구경했다고
아, 네, 구댕님 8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 이 소리. 바로 이 소리야. 아, 네, 구댕님 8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 잔인한 살인마. 아, 됐네요. 아, 근데 이거 왜 반짝거림? 원래 이거 바뀌었나 이거?
커뮤니티 간식비.
야, 좀 야한 냄새가 나는데 랭크 좀 볼게 얘네들. 아, 얘는 왜 퍽을 이런 걸 끼고 있냐? 이 1퀘 하나 보다 이거 캐릭터 1퀘.